This ain't cheddar, this quiche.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 이건 어제 산 쿠팡. 회사 가기 진짜 싫어요. 아, 회사 가기 진짜 너무 싫어요. 제가 요즘 회사에서 해야 되는 일이 있는데 진짜 하기 싫거든요.
발빠진 주의, 발빠진 주의.
아침부터 짜증이 나서 오늘은 맥도날드의 그 드립커피, 제가 좋아하는 그 드립커피를 꼭 마셔야겠어요. 그래서 일단 출근을 했고 잠시 커피 사러 가고 있습니다. 덥지만 뜨거운 커피. 뜨아, 가을이잖아.
근데 그 여기가 너무 얼룩진 게 너무 그 작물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앉아서 이 음, 그래서 원래 다 안 돼. 그런데 이거는 얼룩진 게 없어. 아, 그래. 어, 얼룩진 게 없어서 이게 이제 식지가 않고 이게 이렇게까지 잡아버리면 사람들이 엄청 안 잡고 그 모든 사람이다 보니까 데미지를 안 쓰는 게 어,
바로
나 I love my job. I love my job. I love my job.
나올 게 없는데.
피자 먹으러 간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재 손톱 현황.
내 현황. 그지 같쥬? 내 현황 그지 같쥬?
아, 보령님은요?
난 두꺼운 도우가 좋아.
오. 아니, 웃겨서 못 먹겠어.
아, 아, 아. 너무 맵겠는데?
아니, 이거 어떡하지?
이거 피똥 싸는 거 아니야?
잠깐 기다려봐. 이걸 일단 치워봐.
진짜. 정말. 아, 구독자 여러분, 아 하세요.
아.
뭔가 보령님이 지금, 아, 근데 보령님이 하는 거는 또 보령님만 할 수 있어. 응? 응?
네.
참치 등살 하나랑
네.
아구간 부남 하나요.
군함 하나요?
네.
오늘은 이거 마실 수밖에 없는데. 먹고 힘낼게요.
맞아.
파이팅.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물리치자.
물리치자.
세균을 물리치자. 메이플.
너무 귀엽다. 안 마셔도 돼요. 마시지 마.
한 잔, 한 잔 먹을게요.
아, 마시게요? 웬일이야?
조금만, 맘만 먹어. 어, 이거는 좀, 아니, 이거는 안 먹는 진짜.
<laughs> 아, 더 줄게, 더 줄게, 더 줄게.
슬슬.
응.
짠.
짠. 수고했어요.
고맙습니다.
달다.
음. 어우. 소주는
위험해. 오늘 괜찮다. 맛이. 위험해.
트러플.
음.
미연픽.
미안픽. 다 뭔지 알아요?
어떠신가요?
이거 아까 아구, 참치뱃살, 등살, 광어 지느러미.
참치 뱃살, 참치 등살, 연어, 아구강한 등어.
음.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초생강 좋아하세요?
옛날에 진짜 싫어했는데 요즘 먹어요.
아, 진짜요?
요즘 약간 찾아 먹어. 음.
보이지?
이거 되게 생글생글하다.
요즘은 좀 나아요. 아, 아까 진짜 막 속도 쓰리고 딸기 우유 사 먹었어요.
다행이다. 그래, 너무 매웠어. 그래. 네일 하러 갑니다. Before!
Before.
이따 애프터 갑니다. 예, 어때요? 어, 이거 실제로 되게 예쁘다.
근데
음, 간만에 red했어. 딱 내가 원하던 cherry red.
Red hot chili pepper.
Hot chili pepper. 우리는? 어, 나 지금 네일바트 너무 잠와가지고. <laughs> 아, 노곤하게 졸려가지고. 진짜 하루 종일 또 이런다, 우리.
계속 와야 돼.
어, 예쁘다, 이거 진짜 보니까. 잘했네.
해주니까.
이쌤 잘해. 이름 알아.
응, 응. 걔들이.
Goodbye, Mias, goodbye.
See you tomorrow.
내일 봐요. 오늘도 저는 당연히 따릉이를 타고 귀가하겠습니다. 이 날씨에는 따릉이가, 따릉이 안 타면 안 되는 날씨.
귀가 중. 밤 공기가 시원하네요. 이따 집에서 봅시다. 무사히 잘 귀가를 했습니다. 안전 귀가를 했고 덥네요. 가을이 온 줄 알았는데 아직 여름인 걸로. 오늘 하루 되게 빡셌고 마음이 되게 무거운 수요일이었어요. 되게 힘들고 눈물이 엄청 났던 하루였습니다. 되게 힘겨웠는데 그래도 순간순간 중간중간 주변 사람들이 격려도 해주고 응원도 해줘서 그나마 좀 버틸 수 있었고 되게 감사했고, 어, 모르겠어요. 뭐 원래 살면서 up down 있잖아요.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데 오늘은 좀, 좀 별로인 날 중 하나였어요. 내일은 제발 오늘보다 나은 하루였으면. 자전거 타느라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찬물 샤워하고 자려고 합니다. 오늘 브이로그 마무리하기 전에 제 친구 혁이한테 선물을 받은 게 있어요. 바로 이 바크 스튜디오의 키링이에요. 요즘 되게 키링 많이 하잖아요. 뭐 가방도 꾸미고 저는 이 귀여운 키링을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 쇠는 뼈다구 모양이고 이렇게 핑크 나비랑 진주 리본이랑 다마고치처럼 게임, 이게 진짜 게임 작동되는 거거든요. 이 세 가지가 같이 모여있는 이 키치하고 귀여운 키링을 선물 받았어요. 혁아 고마워. 뭔가 가방에 딱 걸고 다니면 되게 귀엽고 깜찍할 것 같아. 혁아 고마워. 선물 감사합니다. 귀여워. 뭐 아무튼 오늘 브이로그, 제 일상 브이로그 봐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 빠른 시일 내로 주기적으로 많이 올리도록 노력할게요. 아, 이게 쉽지가 않네요. 이게 쉽지 않아요. 근데 해야죠 뭐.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빠른 시일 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이번 역은 신촌, 신촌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